작은 개미와 큰 도전. 옛날 옛적 푸른 숲속에 작은 개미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앤디였고 그는 항상 큰 도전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앤디는 언젠가 큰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보고 싶어 했지만 다른 개미들은 그에게 너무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앤디야, 나무 꼭대기는 너무 높고 위험해. 그냥 여기서 안전하게 지내자. 다른 개미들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앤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앤디는 조용히 나무를 향해 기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불고 나뭇잎이 흔들리며 그를 방해했지만 앤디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앤디는 드디어 나무 꼭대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아름다운 경치와 다양한 새들이 가득했습니다. 앤디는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놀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앤디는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다시 긴 여정을 시작했고 이번에는 새로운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앤디의 모험 이야기는 다른 개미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앤디의 용기와 끈기를 본받아 자신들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교훈을 정리해보면 이 동화는 용기와 끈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앤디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